안녕하세요. 집파는땅돌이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여러분들께 김천시 부곡동에 있는 주택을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. 주택은 준공한 지 상당히 오래되었습니다. 약 한 40년이 지금 넘었고요. 그리고 건물은 벽돌조로 되어 있으며 대지 면적은 50평 정도 되고요. 건축 연면적은 28평 등기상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방 3개 욕실 하나 되어 있고요. 이곳은 도시가스가 되는 지역인데 아직 도시가스는 인입하지 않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주택하고 창고하고 또 지하, 아까 보시는 보일러실 지하도 건축가 나와 있고요. 바깥에 화장실로 쓰던 곳이 있는데 거기는 현재 창고로 쓰고 있습니다. 집은 상당히 오래되었습니다. 요새 건축하는데 돈이 상당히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차라리 이런 집을 리모델링을 한 5천만 원 정도 아니면은 한 3, 4천 이렇게 들여서 하시면 아주 좋은 집으로 거듭날 것으로 생각합니다. 또 옥상 지붕은 되어 있어서 여름에는 시원하고 또 누수가 되지 않습니다. 이곳은 부곡동 주택가입니다. 주택가라서 이 집을 지을 시기에 많은 집들이 이쪽으로 들어왔습니다. 들어와서 지은 지가 다 비슷한 연도가 되니까 옥상 지붕을 거의 다 많이 만들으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인근에는 또 원룸도 많이 들어와 있어서 사람들이 많이 거주하고 있습니다. 이 주택은 현재 LPG와 심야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. 이제는 심야 전기 보일러는 사용하기가 힘들겠죠. 차라리 도시가스를 연결해서 사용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곳에 도시가스가 들어오지 기존 라인이 지금 보이진 않은데 또 여러 주민들과 같이 함께 하여서 도시가스 신청을 하면은 비용은 많이 절감될 것으로 생각됩니다. 주택 안은 방 3개, 욕실 하나입니다.
주방 상태는 보통입니다. 그리고 방바닥은 장판으로 되어 있고요. 거실 창문은 남쪽을 향하고 있습니다. 이 방은 남향으로 창이 나 있는 작은 방입니다. 그리고 이 방은 북쪽으로 창이 나 있습니다. 이 주택은 박정희 대통령 돌아가실 때 그 해에 지은 주택입니다. 상당히 오래되었죠. 안에 내부의 인테리어도 그 당시에는 상당히 고급스러운 집이었습니다. 제가 인테리어가 이쪽에 한 4, 5천만 원 들어간다는 이야기는 창틀, 문짝, 방바닥 하여튼 다 갈아야 됩니다. 욕실도 리모델링 해야 되고요. 그렇게 하지 않으시려고 하면은 일부만 조금 수리해서 깨끗하게 해서 그냥 사셔도 될 것 같습니다. 차량 진입 가능하고요. 인근에 주차장도 있습니다. 또 그리고 골목 아니라서 조용한 주택입니다. 자, 여러분 구경 잘 하셨죠? 궁금하신 점 연락 주시고요. 지금까지 집파는 땅돌이 부동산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